네, 안녕하세요. 양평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제가 오늘은 옥천면 용천리에 나와 있는데 아주 그냥 기가 막힌 땅을 하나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보시면은 이 길이 굉장히 유명한 길이에요. 이제 벚꽃길이라 해가지고 용천리 아시는 분들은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2차선 도로에서 바로 접해 있는 저희 토지인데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반대 방향도 이렇게 보시면은 진, 출입 되게 편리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요. 반대 방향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기 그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그 컨테이너 앞에 그쪽부터 해서 우리 여기 그 건물 뒤쪽까지 평수가 굉장히 넓은 땅이에요. 먼저 저희 주택 토지 면적이 621평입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그 다음에 용도 지역은 보전관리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매매가 평당 145만 원이에요. 총 매매가 9억이고요. 주인분께서 분할이 가능하다고 말씀하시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한번 보시고 판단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우리 그 토지 측면 쪽에서 영상 촬영을 하고 있는데 제가 반대쪽 가가지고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제 이 반대쪽에 나와 있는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버스 정류장 이쪽으로 해가지고 걸어서 한 1분도 안 걸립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한 뭐 2, 30초면은 저희 토지 도착합니다. 이렇게 길도 나 있고요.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 토지 같은 경우는 알땅입니다. 제가 이렇게 반대 방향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토지 면적 621평이에요. 지목은 전이고요. 용도 지역은 보전관리 지역입니다. 총 매매가 9억이고요. 평당 145만 원이고요. 그리고 이제 분할 매매도 가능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연락 주시면은 성실히 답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전원시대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